필요하고 그래서 그 조건들에 의해서 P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로 이제 인정을 받아들이시면 되시고요. Q는 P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또 다른 조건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필요 조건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어진 명제가 참일 때 이야기하는 겁니다. 참일 때 이런 진리집합을 갖게 되고 P라고 한다면 P는 P이기만 하면 Q가 되기 위해서 충분하다. 무조건 Q가 됩니다. 근데 Q는 무조건 P가 되지 않기 때문에 Q가 P가 되려면 어떠한 또 다른 조건이 필요하다. 필요 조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용어에 대한 얘기인데 P이면 Q이다 이고 Q이면 P이다 일 때 우리는 P와 Q가 요렇게, 그죠? 서로 요렇게 표시를 하고 P와 Q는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요때는 그 진리집합은 두 개의 집합이 같을 때를 말합니다. 필요 충분 조건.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동치명제 알아놓으면 좋은, 알아두시면 좋은 동치명제입니다. 한번 살펴보고 마지막 문제를 풀고 이제 이 수업을 정리를 할 텐데요. 자, 실수 AB에 대해서 무조건 실수에 대해서 A가 0이고 B가 0이다의 동치 다 똑같은 표현입니다. 제곱 플러스 제곱이 0이다라는 말도 이거와 동치명제입니다. 동치명제. 또 절대값 A와 절대값 B를 합쳐서 0이 된다라는 이 말도 결국 A가 0이고 B가 0이다 라는 이런 얘기가 됩니다. 또 A 플러스 BI가 0이다 라는 말도 A가 0이고 B가 0이다 라는 말인데요. 요때 I는 우리가 이제 허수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알 수 없지만 이게 허수고 허수부고 실수부이기 때문에 각각이 0이 되어야만 이 식이 성립을 합니다. 자, A가 0이고 B가 0이다 라는 조건. 요 네 개는 동치명제입니다. 두 번째, AB가 0이면 A가 0이거나 B가 0이다. 또 마찬가지로 A가 0 또는 B가 0이면 AB가 0이다. 양쪽이 필요 충분 조건 동치명제가 됩니다. 3번 A제곱과 B제곱이 같으면 얘를 풀게 되면 A가 B 또는 마이너스 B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풀었을 때 이쪽 방향도 가능하고 저쪽 방향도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 충분 조건 동치명제 됩니다. 자, 4번은 AB가 곱해서 곱이 0보다 크다는 말은 두 수가 같은 부호란 말입니다. 플러스 플러스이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말하고요. 두 수가 음수다, 0보다 작다란 말은 두 개가 다른 부호가 된다란 말입니다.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고 뭐 마이너스 플러스도 가능하죠. 이런 어떤 동치명제가 있다는 사실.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 우리가 마지막 문제를 하나 그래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거기 문제를 보시니까요. 조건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조건 P라고 하는 것은 자, 주어지기를 마이너스 1과 x가 8까지, 8보다 작은 이런 실수. 자, 실수 x를 말하고요.
Q라고 하는 것은 a-8보다 크고 x가 a 플러스 3보다 작다인데 뭐라고 했냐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입니다. P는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충분하니까 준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충분하니까 주고 있으면 화살표 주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도록 한번 맞춰봐라. 그런 얘기인데 얘가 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진리집합 P가 Q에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수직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수직선에서 Q라고 하는 것은 A-8에서 자, A 플러스 3입니다. 플러스 3. 요 안에 자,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은 이렇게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A-8보다는 마이너스 1이 무조건 커야 되고요. 오른쪽에 있죠. 그 다음 8보다 더 커야 됩니다. 8보다 A 더하기 3이 더 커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등호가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느냐의 문제인데 여기서 등호라고 하는 것은요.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 등호가 된다는 것은 이 자체가 이렇게 색칠이 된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얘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그 움직이는 것이 여기에 멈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에 등호가 들어간다는 것은 자, 마이너스 이거 자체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동그라미가 움직이다가 여기에 멈추는 겁니다. 그러면 자, 과연 가능할까요? 얘는 색칠이 되어 있고 얘는 색칠이 안 되어 있는데 얘가 이 위에 이렇게 올라가서 더 큰 범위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하면 아니란 거죠. 얘가 이게 더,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는 검은색을 포함하는 것을 포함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이 동그라미는 그죠? 여기 겹치게 되면은 이렇게 이것을 성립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등호를 빼주셔야 되시고요. 이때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있는 동그라미가 움직이다가 계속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움직이면서 여기 올라갈 수 있느냐? 등호의 여부 충분히 가능하죠. 이때는 가능합니다. 얘도 없고 얘도 없기 때문에 이 작은 P의 범위를 얘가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범위를 찾을 수 있고 A는 7보다 작고 또 A는 5보다 크거나 같은 이런 범위를 갖게 됩니다. 모아서 쓰시게 되면요. 5보다 크거나 같고 A가 7보다 작다가 되고 A의 가장 작은 최소값이란 것은 따라서 정답은 5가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집합과 명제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그 뒤에 부분을 좀 빠른 속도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